이 구리보다 백 배 이상의 전기가 잘 통하는 전도율이 좋다. 그래핀 같은 이런 그 물질들이 지금 전도체를 만들면 그러면 양자 컴퓨터라든가 전기 배터리 또 그다음에 반도체 이런 데서 열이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이 좋다는 얘기죠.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거 아주 굉장히, 굉장한 겁니다. 이거 지금. 제해철 기자입니다. 도민일보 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포항시는 이십삼 일 산업통상자원부를 방문해 그래핀을 국가첨단전략기술로 지정해 줄 것을 건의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핀은 탄소로 이뤄진 벌집 형태 구조로 구리보다 백 배 이상 전기가 잘 통해 반도체에 쓰이는 실리콘보다 전자의 속도를 백 배 이상 빠르게 이동시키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신재생에너지, 전기차 배터리, 양자 컴퓨터, 바이오 신약 등 다양한 응용산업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포항시는 산업부 섬유탄소 나노과 관계자들을 만나 지역의 그래핀 산업 잠재력을 설명하고 전략적 육성과 보호를 위해 국가 첨단 전략기술 지정 등에 적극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건의는 지난 삼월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을 방문한 데 이은 후속 조치로 소관 부처와의 직접 논의에 돌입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예, 최수진 아나운서.
네.
우리가 그 구리가 전도체 중에서 가장 지금 우리나라 지금 세계에서 이제 가장 전도율이 좋다고 보는 게 바로 구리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모든 이런 지금 이 전선이 전부 다 구리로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전, 그 전도체가 그, 어, 잘, 전기가 잘 통하는 전도체가 그, 그, 저희 좋다는 얘기는 어떤 일이냐면, 어, 그 전선을 통하는, 그 전기가 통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게 백 배 이상 전기가 잘 통한다고 하면은 뭐가 발생한다면 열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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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열이 발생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나도 지금 이거, 이 기사를 지금 처음 봤는데, 이게 제가 전기 관련된 거에 제가 좀 일가견이 좀 있습니다, 또.
예. 네.
그쪽에 공부를 좀 열심히 또 했어요. 한때 좀 전기에 관련된 거에서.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전도율이 좋다는 얘기는 아까 얘기 말씀드렸듯이 열이 발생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우리가 구리를 사용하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전도율이 좋기 때문에 열이 발생이 덜하는 겁니다.
네.
그래도 오래 쓰면은 열이 발생되지 않습니까, 전선에. 그런데 지금 이게 이 구리보다 백 배 이상의 전기가 잘 통하는 전도율이 좋다. 이러면 다시 말해갖고 지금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영하 그 몇 도에 되는 그런 데서 이, 그 지금 양자 컴퓨터를 돌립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양자 컴퓨터의 가장 취약한 게 뭐냐면 열이기 때문에, 열이기 때문에.
네. 네.
그런데 이런 게 그리, 그 그래, 그래핀, 그래핀 같은 이런 그 물질들이 이런 그 저기들이 섬유입니까 이게 그래핀이?
음. 네.
어, 하여튼 이, 이 그래핀이라든가 이런 그 소재들로 만약에 이 지금, 어, 이 지금 전도체를 만들면 그러면 양자 컴퓨터라든가 전기 배터리 또 그 다음에 반도체 이런 데서 열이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이 좋다는 얘기죠.
네. 네, 맞습니다.
야, 이거 아주 굉장히, 굉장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그렇,
어, 아주 이거 제가 봐도 이제 고무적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네.
계속 좀 보겠습니다.
네, 산업부는 국가첨단전략산업법에 따라 기술의 혁신성과 난이도, 연간 산업에 대한 파급력, 파급력, 공급망 안정성 및 경제 안보 기여도, 국민경제 활성화 효과 등을 기준으로 국가첨단전략기술을 지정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가첨단전략기술로 지정되면 투자 지원 및 인력 양성, 기술 고도화, 규제 개선, 금융, 세제 지원, 특화 단지 지정 등 전방위적인 행정특례가 적용된다고 전했습니다. 시는 그래핀의 산업적 가능성과 전략적 중요성을 일찍이 인식하고 생태계 조성에 선제적으로 나서왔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산, 학, 연관이 참여한 포항 그래핀밸리 조성 업무 협약을 체결해 협력 기반을 마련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노벨 물리, 물리학상 수상자인 콘스탄틴 노보셀로프 교수를 초청한 포항 그래핀 포럼을 개최해 글로벌 네트워크를 강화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래핀밸리 조, 조성 전략 수립, 그래핀 산업 육성 전략 수립 등 용역을 완료하며 포항만의 차별화된 발전 로드맵도 완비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예. 이게 최순희 아나운서, 이게 지금 우리 좀, 좀 피디한테 좀 말씀을 좀 전달했는데, 이게 그래, 그래핀이라는 게 뭡니까 도대체가 정확히. 그래핀이 참 아주 이게 좀 흥미로운 그런 소재네요.
그러네요.
그렇죠?
생소합니다. 네.
예, 아주 흥미로운 소재인데 계속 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리 좀, 조금 이따가 그래핀이 뭔지 이제 우리 저희가 좀 찾아주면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네. 특히 세계 최초로 화학 기상 증착법을 활용한 그래핀 대량 양산 기술을 보유한 기업 그래핀 스퀘어는 지난해 유월 포항 블루베리 산업단지의 양산 공장을 착공했으며 올해 시월 준공을 앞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공장이 본격 가동되면 연간 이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씨브이디 그래핀 필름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핵심 기업계의 집적과 기술 투자가 활발히 진행되는 가운데 시는 그래핀 평가지원센터 등 산업화 거점 확보로 포항 그래핀밸리라는 전략지대 조성을 추진하며 포항을 그래핀 산업의 글로벌 허브로 육성하겠다는 비전을 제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포항은 포스텍, 삼, 사 대, 삼, 사 세대 방사, 광, 방사, 광가, 방사광 가속기 나노 융합기술원, 막스 플랑크 한국, 포스텍 연구소, 아시아 태평양 이론 물리센터 등 세계적 수준, 수준의 알앤디 인프라가 밀집해 있고 포항 테크노파크, 체인지업 그라운드, 체인지 업그라운드, 애플 제조업, 알앤디 지원센터 등 창업과 기술 상용화를 연계할 수 있는 혁신 생태계도 갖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날씨가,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우리 그 최수진 아나운서가 원래가 제가 봤을 때는 원래 그, 어, 이 공중파 방송에 있는 아나운서들보다도 훨씬 더 이, 그, 이, 어, 톤이, 아나운서 톤이 굉장히 좋은 그런 분이신데, 날씨가 너무 더워, 더워서 그런지 또 원래 스튜디오가 이제 막 조명과 이런 거 비치니까 굉장히 덥습니다.
음, 같은 말씀입니다. 네.
스튜디오 아닌 굉장히 더워서 어, 위에 한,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우리가 앉아서 방송을 하다 보면 나중에 <laughs> 어질어질합니다.
네.
최수진 아나운서 컨디션이 좀 그런 것 같은데 아까 여기서 그래서 약간 그, 어, 멘트, 아나운서 멘트 하시는 과정에서 약간 좀 저기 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예, 뭐 약간 좀 저기 하셨는데 괜찮습니다.
어설펐습니다. 네. <laughs>
왜냐면 우리 최수진 아나운서, 뭐 우리가, 우리가 뭐 사람이기 때문에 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분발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왜냐면 삼, 사 세대, 삼, 사 세대에 이 점이 하나 있어갖고 삼 점 사 세대라고 <laughs> 읽어야 되는지 삼, 사 세대라고 읽어야 되는지 해서 약간 좀, 예, 혼돈이 오시니까 그 뒤에 것들이, 어, 좀 약간, 예, 예, 시-, 약, 약간 씹혀신 것 같습니다.
네. 네. 혼돈이 왔습니다. 네. 쭉 이어서 혼돈이 오네요. <laughs> 네.
예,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수진 아나, 아나운서 좀 계속 보겠습니다.
네, 서현준 배터리 첨단 산업 과장은 그래핀으로 포항의 미래 산업 기반을 재편하고 글로벌 그래핀 선도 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행정 역량을 집중하겠다며 포항시가 선제적으로 추진해온 그래핀 육성 노력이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정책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민일보 삼 면에서 제해철 기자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그래핀이 굉장히 궁금한데 아직 우리 피디가 준비가 안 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핀. 아, 이거 아, 그래핀이 신소재입니다. 정확한 정보가 나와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게 신소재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든, 발명한 겁니까? 아닙니까? 예, 원래 지금 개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신소재니까 구리를 전도율로 한다라는 것은 이게 지금 구리를 전도율로 한다라는 건 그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 어, 구리를 캐내야 되니까, 그렇죠? 자연 훼손이 되는 것이죠.
네.
어, 그런데 이건 신소재니까 신소재 개발을 한 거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게, 아, 저기 하는 것 같을 때, 아, 러시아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스카치 테이프로 흑연을 분리한 거라고 합니다. 스카치 테이프로 흑연을 분리한 거다.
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러시아에서 만들어 온 그래핀, 그래, 그래핀, 그래핀이라는 그런 신소재 물질이 전도율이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구리의 백 배 이상으로 좋다고 합니다.
네.